요게 이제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잖아. 처음에 이렇게 작은 호의야. 어, 너무 크다. 어, 작은 호의야. 이게 작은 호의. 작은 호의인데 이게 자꾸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관행이 돼버리고. 그러면은 이게 아까 제가 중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떤 부탁, 청탁이 돼버리지. 그러면 이제 그걸 만약에 경찰관이 해줬어. 그럼 그게 부패지. 그치? 어, 그런 식으로 처음엔 아니더라도, 자, 눈덩이를 여기서 굴리면은 만화에서 많이 봤죠. 당당당당당당 하면서 확 눈덩이처럼 막 불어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어, 처음엔 아닐지라도, 처음엔 아닐지라도 나중에는 부패로 빠질 수 있다. 이거를 미끄러운 경사로 이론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에 우리는 서 있는 사람들이다. 언제든지 일로 빠질 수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작은 호의를 금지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요게 누구예요? 쇼자로 시작하는 사람인데 여기서는 학자 이름을 잘 기억을 해야 돼. 셔먼입니다. 셔먼. 자, 요거 기억을 좀 해주시고, 자, 이제 그게 그 밑에 나오죠. 이십구 페이지에. 자, 셔먼의 미끄러운 경사로 이론. 자, 셔먼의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 이론은 부패에 해당하지 않는 작은 호의, 부패에 해당하지 않죠. 자, 이거 교묘하게, 자, 부패에 해당하는 작은 호의가 막 이렇게 문제를 낸 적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해 주시고, 부패에 해당하지 않아요, 작은 호의는. 자, 습관화될 경우에 미끄러운 경사로를 타고 내려오듯이 점점 더 큰 부패와 범죄로 빠진다는 가설이고, 자, 그 다음에 펠드버그의 비판, 그 다음에 델라트르의 또 반대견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거 순서대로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아. 자, 이렇게 셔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셔먼에 대해서 비판하고 또 이 사람에 대해서 또 비판하고, 이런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좀 기억을 좀 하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셔먼은 작은 호의를 어떻게 하자? 금지하자. 금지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에 있는 사람은, 자, 이렇게 얘기해. 경찰관들이 바보도 아니고, 그지? 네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 경찰관들의, 경찰인들의 지능을 모욕하는 거야. 모독하는 거야. 우리는 호의하고 뇌물쯤은 우리가 충분히 구별 가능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 어, 그 다음에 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냥 관념적, 그냥 가설, 검증되지 않은 그런 가설일 뿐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요 작은 호의가 굴러떨어지지 않게 여기 벨트를 이렇게 딱 채워놓으면 되는 거야. 벨트를. 자, 벨트를 딱 채워놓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에 벌레가 한 마리가 딱 앉아있다. 그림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림. 요 그림 머릿속에 넣는 건 쉽잖아. 글자 암기하는 것보다 이 그림 생각하면 더 쉽지. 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벨트, 버그, 그죠? 벨트하고 벌레가 있어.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비판한 사람이 누구라고? 누구? 그렇지. 펠드버그야. 펠드버그.
펠트버그, 뭐 펠드버그 다 같아요. 어, 자, 그래서 벨트버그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어, 비판을 합니다. 네 말 맞긴 맞는데 뭐 전체 경찰관들이, 모든 경찰관들이 전부 다 부패로 빠지는 건 아니야. 하지만 한두 사람이라도 빠져드는 건 맞잖아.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막아야 돼. 자, 그래서 다시 뭐라 그래? 얘는 허용론의 입장이고 다시 얘는 금지론의 입장이야. 자, 이건 뭐냐면은 요 벌레 있잖아. 벌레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이거 못 봅니다. 막 뛰어가겠지. 총총총총총 잡으러. 그지? 그런데 나랑 셔먼이랑 같은 편이고 펠드버그는 이제 중간에 껴있는 사람이잖아. 얘는 다른 편이야. 내가 이거 딱 펠트버그 벌레 탁 띄워주려고 하는데 셔먼이 찌릿 쳐다보는 거지. 그래서 응 해가지고 뗄래다가 아예 안 되겠다 하고 틀어버린 거야. 뗄래다가 틀었다. 뗄래다가 틀었다. 요렇게 뗄래다가 틀었다. 요렇게 생각해. 자, 그래서 얘는 이름이 뭐라고요? 델라 트르. 뗄래다가 틀었다. 델라트르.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 그러니까 뭐 그림 요것만 기억해요. 요것만. 자, 이렇게 미끄러지기 쉬운 경사로 이런 미끄럼틀이 있는데, 자, 여기에 미끄러지지 않게 뭐 벨트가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 뭐가 있어? 벌레가 앉아있지. 그 벌레를 뗄래다가 틀었어. 이렇게 그냥 머릿속에 그 그림을 딱 생각해놔. 어, 그러면 이게 딱딱딱딱 안 헷갈리겠지 나중에. 자, 요렇게 해가지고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에듀윌.